이건 여러분들이 연애를 어느 정도 해본 분들이라면 다 공감을 할 거거든요. 너 나중에 편할 때 연락해줘 라는 말들이 굳이 무의미한 말들이라는 것들을 진짜 깨달아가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너 편할 때 연락해 이런 말들을 덧붙인다. 그러면은 이 사람 연애 많이 안 해봤구나. 상대방이 여자를 잘 알지 못하는지 아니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건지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 정말 상대방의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. 특히나 상대방을 알아가는 와중이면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남자랑 데이트를 하는데 혹은 남자랑 연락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지 아닌지를 모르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막 찾아봐요. 뭐 남자의 호감 신호 아니면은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대하는 행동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해 갈 때쯤 머릿속 한편에 전구가 하나 딱 들어와요. 어쩌면 여자를 많이 만나보진 않아서 그 사람이 표현하는 방법이 좀 서툰 건 아닐까 해서 이렇게 또 질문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상대방이 여알못인지 아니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건지 그것들을 구분한다면 아, 이 사람이 정말 나한테는 마음이 있지만 표현이 서툴어서 그런 거구나 이렇게 감을 잡든, 아니면 정말 여자를 잘 아는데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애매하게 행동을 하는 거구나, 그것들에 대한 답을 딱 낼 수 있겠죠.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여자를 잘 알지 못하는 남자들의 첫 번째 시그널은 일단 패션이에요. 이거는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상대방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해서 어느 정도 이게 정확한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거든요. 근데 대체적으로 그 사람이 입고 나온 패션 스타일을 보잖아요. 그러면은 여자를 많이 만나본 사람과 여자를 만나보지 않은 사람에 대한 선이 딱 구분이 돼요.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뭐 여친룩이나 남친룩 이런 컨셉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대체적으로 여자를 좀 잘 만나봤고 여자를 좀 잘 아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어떻게 옷을 입고 코디를 해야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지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정말 막말로 이야기를 해서 옷을 좀 되게 예쁘게 꾸며 입고 다녀, 혹은 화장을 좀 더 빡세게 해. 그게 솔직히 자기 만족이라는 측면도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내가 좀 더 예뻐 보이고 싶은 인정의 욕구로부터 나오는 행위이기도 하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남자가 입고 있는 옷 스타일을 쭉 한번 봐요. 뭐 카톡 프로필 사진이든 아니면 데이트를 하면서 평소에 입고 다니는 사진이든 그것들을 봤을 때 이 사람 남친 룩에 대해서 좀 감이 있네? 하면은 기본적으로 여자를 좀 어느 정도는 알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첫 번째로 옷이 너무 엉망이야. 엉망이라는 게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. 너드한 공대생, 자기가 꽤 데이트를 하고 꾸미는 날에는 딱 체크 셔츠에 청바지에 그리고 이제 프로스펙스 운동화 뭐 이런 조합이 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런 옷들을 입었다. 그러면은 아, 일단 기본적으로 여자를 좀 많이 만나본 캐릭터는 좀 아닐 수 있겠구나 하는 것들을 한 50점 정도는 충분히 가능성을 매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카카오톡이든 아니면 SNS 프로필이든 어떤 사진들인데 이것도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남친짤이라고 하는 느낌이 있잖아요. 딱 사진을 봤는데 구도나 조명 아니면 그 사람의 표정, 자연스러운 사진, 그 사람의 매력이 사진 속에 묻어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사진의 특징 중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남이 찍어준 사진이 많다는 거예요. 대체적으로 여자를 좀 만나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사진을 찍어도 본인이 어떻게 찍혀야지만이 아, 이 사진을 어떤 이성에게 보여줬을 때 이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 아니구나를 그걸 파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아니, 인지를 하고 있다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여자를 많이 만나보지 못한 여알못 우리 친구들은 그런 것들을 생각할 겨를조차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사진을 좀 그냥 똑같은 표정과 똑같은 패턴으로 찍은 것들이 좀 많다. 그것들이 이제 두 번째 시그널이고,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느 정도 대화를 해보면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포인트가 많은데, 내가 그 사람한테 질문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사람 사이에 편안함이라는 게 있을 때와 편안하지 않은 사람을 대할 때 그 답변이 달라지거든요. 내가 상대방을 좀 더 편안하게 인식을 한다면 대답이나 답변도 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상대방을 불편하게 생각한다? 그러면은 단답이 나오거나 혹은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표정이 굳거나 혹은 내가 몸이 얼어서 그냥 대답만을 하기에 좀 바쁘겠죠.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남자한테 말 한마디를 붙여봤어요. 질문을 했는데 그 사람이 표현이 좀 굉장히 서툴어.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자를 대하는 게 좀 서툰 사람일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본다고 이야기를 하면, 아, 유신님, 근데 그 남자의 성격 자체가 조금 소극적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아요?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소극적인 것과 표현이 서툰 것들은 좀 엄연히 달라요. 그것들을 구분하는 핵심적인 딱 요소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, 그 사람 그냥 MBTI 그냥 쉽게 물어보세요. MBTI를 물어봤을 때 이 성향인데 어버버 되는 느낌이 나? 그러면 진짜 그 사람은 여알못인 거예요. 근데 뭐 네이트 판이든 아니면은 뭐 어떤 짤들 같은 거 보면은 좋아하는 여자한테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의 정석 뭐 이런 거 보면은 여자가 다시 하는 끝말에 뭐 질문을 반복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줘라, 아니면 질문을 많이 해줘라, 관심을 가져줘라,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. 아무리 소극적인 남자라 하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에게 다시 질문을 한다거나 대화를 이어가려는 노력 따위가 있으면, 아, 이 사람이 여알못은 여알못이지만 그래도 나한테 관심은 있구나, 그것들을 충분히 캐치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는 연락 부분에서 좀 우리가 캐치를 할 수 있는 게 이모티콘 같은 게 있거든요. 대체적으로 여자들과 많이 대화를 해본 남자들은 이모티콘이나 혹은 텍스트상의 감정 표현이 굉장히 좀 자연스럽거든요. 그런데 여자와 연락을 많이 해보지 않은, 그러니까 사회생활만 해보고 동성 친구들끼리만 연락을 해본 남자들 같은 경우는 표현이 굉장히 딱딱해요. 그래봤자 그냥 뭐 어떤 말을 하고 나서 키 하나만 붙이는 거, 혹은 아예 붙이지 않는 남자들도 허다해요. 심지어는 진짜 점만 찍어놓은 남자들도 있어요. 그런 남자들의 카톡 대화를 본다? 기본 이모티콘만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런데 이 사람 이모티콘을 쓰는 걸 보는데 어 뭐야, 이모티콘이 많아, 남자치고. 그러면은 아, 전 여자친구들한테 이모티콘 선물 좀 받았네 이 남자, 이런 것들을 좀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 또 남자들이 그게 이모티콘을 사가지고 쓴다라고 하기에는 좀 나름 남자들의 심리에서는 좀 가오상한다라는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내가 이런 귀여운 것들을 위해서 200 그 캐시를 쓴다? 뭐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 다음 다섯 번째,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, 자, 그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는 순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데이트를 하는 순간에 사소한 배려가 얼만큼 나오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, 뭐 차가 이제 오면은 인도 쪽으로 밀어준다던가 아니면 뭐 잡아당긴다던가 그런 거 말고, 진짜 여자를 좀 많이 만나본 남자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세심한 배려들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, 자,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옷을 입고 왔느냐에 따라서 데이트 장소를 다르게 가져가는 거. 여러분들이 만약에 치마를 입고 나왔어요. 근데 카페를 가더라도 카페의 의자가 좀 꽤나 높은 의자가 있고 소파식으로 좀 앉는 의자가 있잖아요. 근데 이 남자가 지금 소파가 편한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불편하더라도 의자의 높이가 좀 더 높은 데로 나를 리드한다? 이 남자 분명 장담하는데 여자 진짜 많이 만나본 남자예요. 이런 것들을 또 사소하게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그 사람한테 여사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한번 물어보세요. 너는 뭐 주변에 여사친이 몇 명 있냐? 너는 여사친 만나는 건 연애할 때 어떻게 생각해? 뭐 이런 질문들 다 괜찮아요. 그냥 여사친에 관련해서 꽤나 보수적인 사람들의 경우 이 사람이 뭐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봤을 때 다 좀 센스가 없어 보여. 그런데 마지막 여섯 번째 여사친에 관련된 질문을 물어봤는데도 되게 보수적이야. 그러면은 여자를 많이 안 만나봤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런데 여사친에 관련해서 굉장히 좀 개방적이다. 여사친을 주변에 좀 두루두루 주는 친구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자를 어느 정도 잘 안다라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연애 경험이 직접적으로 없어도 주변 인맥들이나 여사친을 통해서도 여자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 여사친에 대해서 개방적인 사람이라면 아, 여자를 좀 꽤나 잘 알 가능성이 높겠구나, 이런 것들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곱 번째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나친 배려를 한다라는 건데, 여자를 알지 못하는 여알못, 남알못 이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카톡을 할 때 지나치게 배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면은 아, 그냥 나중에 너 편할 때 연락해줘. 피곤하니까 먼저 자고 내일 연락해요 우리. 이런 지나친 배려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여자를 많이 만나보지 못한 남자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왜 그러냐면, 자, 우리가 여자를 어느 정도 만나봤다는 건 썸도 적잖게 타봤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본인이 연락이 중간에 끊겼거나 아니면은 시행착오들을 겪으면서 너 나중에 편할 때 연락해줘 라는 말들이 굳이 무의미한 말들이라는 것들을 진짜 깨달아가요. 이건 여러분들이 연애를 어느 정도 해본 분들이라면 다 공감을 할 거거든요. 얼핏 들으면 배려라고 할 수 있지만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배려라고 자연스럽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너 편할 때 연락해 이런 말들을 덧붙인다. 그러면은 이 사람 연애 많이 안 해봤구나, 그런 것들을 좀 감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의 남자친구 중에 연애를 많이 해봤었던 남자친구들이 이런 말은 쓰지 않았다는 걸 충분히 다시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.